세상이들 안녕! 오늘은 또 다른 댄디의 세계 팬게임 아스트로의 은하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러다가 캐릭터별로 모든 팬게임이 다 나오겠어요.
그쵸? 오늘의 팬게임은 아스트로의 은하! 아스트로의 방도 아주 특별하고 아름다웠는데 팬게임은 어떤 모습일지 바로 가서 구경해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의 은하에 들어온 새토리입니다.
빠상입니다.
저희 들어오자마자 비가 됐는데
어? 그죠? 아스트로가 아니라 비입니다.
약간 glitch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있는 비는 되게, 되게 예쁘게 생겼는데요?
어? 멋있는데? 그죠?
<laughs> 왜, 왜 저랑 다른 거죠?
스킨 버전인 것 같죠? 뭐? 안테나에 막 해랑 달도 있고요.
그러면 한번 맵부터 구경을 해볼게요.
좋아요.
굉장히 예쁠 것 같은데
약간 하늘빛이 막 맴돌거든요?
벌써 로비가 그 아스트로의 방이랑 비슷한 느낌이 나네요.
오, 그러네요. 이것이 은하?
이쪽에 보니까 와, 멋있게 이렇게 행성 모형도 있고, 그죠?
음, 좀 다르네요.
그리고 직원 전용 방이 있네요.
음, 들어가지네?
직원 전용 방에는 왜 이렇게 이꼬르가 많이 있는 걸까요?
어? 아, 이꼬르가. 아, 직원이 아니라서 안 들어가지네.
그죠? 그리고 여기는 댄디의 세계가 아니라서 그런지 댄디가 있는 그림을 다 지워버렸어요.
아, 그러네요. 안 보입니다.
그러면 요 앞에도 봐보자.
음, 뒤에 뭐 있어요?
우와!
어? 잘자, 이렇게 아스트로가 있고요.
아, 그러네. 여기 원래 기차가 지나가는 길인데 막혔나봐요.
오, 그죠?
와, 이쪽에 엄청나게 예쁘게 꾸며져 있고 댄디 얼굴만 <laughs> 댄디 얼굴만 다 없어졌어.
아, <laughs> 그러나. 아, 댄디의, 댄디의 세계가 아니기 때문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쪽에는 계속해서 아스트로의 그림이 있는데 여기에 그 아스트로랑 사람 그림까지 같이 있네요.
어? 그죠? 이렇게 따로 있네요, 액자가.
그러면 저희 또 어떤 캐릭터 살 수 있을지 한번 구경해볼까요?
어, 좋아요. 이번에 그 상인, 상점에 아스트로가 있겠죠?
그죠, 그죠? 한번 가보자.
한번 가봅시다.
아니, 사람이 너무 많은데?
오, 친구들도 많고 캐릭터도 뭔가 좀 달라요.
<laughs>
빨리 가서 봐봐야겠어요.
그러네. 지금 슬쩍 봐도 굉장히 예뻐 보이거든요?
그죠?
와!
어?
아, 진짜 아스트로가 있어요.
그죠? 안녕하세요.
잠깐만.
반짝반짝하는데?
옆에 뭐가 있어.
뭐죠?
약간 이게, 이게 뭘까요? 뭔가 반짝반짝 거리는 게 있고, 그리고 아스트로 컵도 있고, 뒤에 인형도 있네요.
뭐, 키링 같기도 하고. 음, 체리랑 친한가 봐요.
그죠? 짠!
가봅시다.
아, 귀여워. 이렇게 보면은 어?
오, 뭐야?
아스트로의 세계인데 아스트로를 살 수가 있네요.
그죠? 아, 구천오백 이코르?
엄청 비싸다.
엄청 비쌉니다.
그리고 다른 친구들도 스킨이 전부 다 바뀌었나봐요.
아, 그러네요.
<laughs> 원래 브라이트니는 머리가 빛나는데 그냥 까매졌는데요.
<laughs> 잠깐만. 어둡습니다. 그죠? 그리고 슈림프.
시림포, 시림포는 저희가 스프라우트의 세계에서 봤던 친구랑 똑같이 생겼네요.
그죠? 옆에는 스크랩스라는데, 오, 눈이 해롱해롱합니다.
그리고 이건 대체 뭘까요? 스크랩스가 좀 이상해졌는데요. 그죠?
보베트도 있고요.
보베트는 약간 노란색, 황금 색깔 장식이 됐네요. 그 다음 박스텐. 박스텐은 뭔가 표정이 이상해 보이는데요.
어, 눈이 이렇게 아스트로처럼 됐죠?
어, 근데 이거는 살 수가 있네.
어? 오십이 크로예요. 싸네요.
아니, 캐릭터 종류가 되게 많아요.
그죠?
코니도 있고, 코스모도 있고.
뭐야? 댄디가 있어요, 밑에.
아, 그러네?
오, 댄디.
우와. 어, 이 댄디 굉장히 궁금한데요?
그죠?
하지만 오천오백이 골이나 하고요.
아, 비싸고요.
아, 핀도 어항이 이게 살짝 깨졌는데 여기 반짝반짝 빛이 나네요.
음, 이쁘죠? 몇몇 친구들은 사서 볼 수 있겠어요.
맞아요. 저희 구경을 한번 해봐요. 사가지고 지지도 예쁘고, 어, 진저도 살 수가 있고, 구부가 좀 이상한데요? <laughs>
그죠? 어, 그리고 기본 캐릭터 파피도 있고요.
콜라를 들고 있어. 자기가 광고하잖아요, 이 콜라.
아, 그러네요.
그리고 레즐데즐도 이 색깔이 확 달라졌네요. 셸리도 엄청 반짝반짝 예쁘고요. 그러면 제가 먼저 스크랩스를 한번 사볼게요.
음, 좋아요.
스크랩스 스킨이 굉장히 기대가 되거든요.
그럼 저는 많이 사고 싶으니까 슈림포랑 제 오백이 코로 있거든요. 슈림포랑 박스텐 그리고 파피 이렇게 세 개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떻게 됐을지 굉장히 기대돼요.
그죠?
그러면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좋아요.
여기서는 툰이 아니라 스타라고 부르나 봐요.
아, 별이네요.
짜잔! 우와! 뭐야! 엄청 빛나요.
뭐야?
오!
오,
와! 엄청 신기한 스크랩스 스킨이 생긴 것 같아요.
맞아요. 저랑 완전 다르죠? 저는 반짝반짝 <laughs> 밝은 슈림프.
아, 그러네.
아니, 이렇게 슈림포가 웃어요.
너무 친절한 시림퍼죠?
그죠? 그러면 파피. 어?
어, 뭐야?
파피도, 아, 이거랑 다르네요?
아까, 아까 사진이랑 좀 다르네요?
요거랑 좀 다르네요. 그죠? 뭔가 눈이 꽃 모양입니다.
반짝반짝하네.
그죠?
아까 시림포랑 좀 닮았어요.
마지막으로 박스텐. 짠!
뭐야?
안녕하세요. <laughs> 어?
<laughs> 뭐야, 비웃는데?
뭔가 잘못한 것 같은데? 그죠?
<laughs> 아, 지금 눈치 보고 있는 건가요?
그죠? 집에 잘못해서 뭔가 주인 바라보는 강아지?
<laughs> 약간 눈치 눈치 보고 있습니다.
그런 느낌입니다. 맞아요. 어, 친구들 좀 봐볼까요?
좀 구경해보자.
이렇게. 아니, 벌써 막 브라이트니 스킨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만우절 야타 스킨도 있는데 뭐야, 이거 리본이 왜 이래요?
뭐야? 그냥 서 있는 거 아니에요? 뭐야?
<laughs> 그죠?
신기하네요. 어, 댄디다.
어, 그냥 댄디네? 아까 그림에서는 굉장히 수상해 보였거든요. 와, 여기 투들스도 엄청 예뻐요.
그죠? 오, 반짝반짝.
그러면 저희 이렇게 새로운 스킨도 샀으니까 게임을 한번 하러 가볼까요?
좋아요. 저는 게임은 B로 하겠습니다. <laughs> 주인공 캐릭터.
<laughs> 좋아요. 지금 게임을 가려고 친구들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 위에 있는 댄디 그림까지 전부 지워져 있네요.
어. 그리고 뭔가 눈송이가 막 내리는 것 같죠?
맞아요. 너무 예뻐요. 아스트로가 댄디를 굉장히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그런 줄은 몰랐어요.
저희 게임에 왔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아니, 친구들이 많아요.
엄청나게 많아요.
지금 여기 한 서른 명 같이 들어오거든요.
어, 나왔다, 나왔다.
오.
어? 근데 뭐야? 여기 셸리의 방 아니에요?
그니까요. 뭐야, 이거, 이거 코스모인가요? 지금?
에? 아, 그러네?
오! 아니, 너, 이게 그리고 일 층부터 동전이 돼가지고
맞아요. 깜깜해요.
엄청 쉽지 않습니다.
아, 저희 셸리의 방 엄청 가보고 싶었는데 이걸로 바로 왔는데요?
그니까요, <laughs> 잠깐만. 그니까요. 이 아스트로 세계에 있는 셸리의 방으로 왔습니다.
여기가 그 바뀐 셸리의 방이 맞나요?
오, 뭐야, 이거 뭐 공룡인가요? 새인가요? 뭐 이런 것도 있고.
우와! 그리고 여기 셸리 그림이 나오는 그 영상도 있어요.
오. 아, 그러네요.
이게 화석 발굴하고 있네. 뭐야, 너무 신기한데? 아, 잠깐만 구경하고 싶어요.
오, 뭐야. 아, 셸리의 방이 또 나오기를 기다려 볼게요.
<laughs>
지금 엘리베이터 닫혀 있는데 친구들이 엄청 많거든요? 지금, <laughs> 지금, 아니, 엘리베이터 이거 망가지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지금 엘리베이터 꽉 찼어요. 그리고 엘리베이터 안에 비 인형도 있고 막 장식도 화려하게 돼 있거든요.
그니까요. 엄청 이쁘죠?
여기 자판기도 있어.
어? 어, 그쵸. 파피 자판기 있고, 여기서 이제 아, 아스트로 나오나요?
어, 과연 누가 나올까요?
과연, 뭐야?
과연 댄디다.
멋있는 댄디인데요?
뭐야, 아까, 아까 저희가 아는 그 평범한 댄디랑 좀 다른데요?
어? 그니까요. 그, 파란 댄디가 네, 나옵니다.
조금 수상하게 생겼는데?
그죠? 안녕. 어, 이번에는 셸리 방이 아니라 기본 방이네요.
아, 다른 데로 왔네요.
오, 깜짝아. 아니, 트위스트 잠깐만.
아니, 트위스티드가 너무 무섭게 생겼어.
아니, 아니, 막 안 쫓아와요. 이상해. 그, 저 친구인 줄 알고 가까이에서.
<laughs> 있었는데 갑자기 공격했나요?
어, 오, 오, 그러니까 이거, 이거 두드리 이상하죠? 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 왜, 왜 그냥 걸어다녀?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야, 좀 이상한데?
이상해. 오, 오.
아니, 원래 약간 강아지처럼 막 뛰어다니잖아요.
그죠? 엄청 빠르고요. 어, 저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이상한데?
너무 그냥 친구처럼 생겨서.
그리고 저희 원래 쓸 수 있는 스킬이 없네요.
아, 그러네요. 스킬도 없고, 약간 맵에 아이템이 없습니다.
어, 그런가요?
먹은 적 있나요?
저는 아이템 좀 집었었는데 <laughs> 제 친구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엘리베이터로 돌아왔습니다.
아, 뭐야. 아, 친구들이 다 먹은 거네. 아, 제가, <laughs> 제가 좀 늦었네요. 어, 저 아슬아슬한데요. 오, 겨우 왔고요.
와!
아니, 그 주인공급 캐릭터들 보고 싶어요.
어, 맞아요.
그죠? 지금 기본 캐릭터들도 다른데.
약간 생긴 게 달라졌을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우와, 이게 뭐야?
뭐야, 무한 키트?
무한 키트?
근데 만 원이 넘네요?
가지고 싶다. <laughs> 만 이십일 개나 있어야 되네요.
그러니까요, 안 사줘요.
와, 실제로 무한 키트 있으면은 재밌겠어요.
죽을 일이 없겠죠? 오, 뭐야! 댄디!
왜요?
댄디!
댄디가 있어요?
댄디가 있네? 사 층인데?
댄디가 있다고요?
아니, 저 그냥, 어, 저, 오, 오!
근데, 근데 색깔이 왜 그래요?
깜짝아. 아니, 한 방인가봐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뭐야?
오!
아니, 댄디런도 안 했잖아.
댄디는 안 했는데, 어, 나 콜라도 팔아줬는데.
뭐야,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콜라, 콜라 사 먹었는데
아니, 너무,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니, 이게 뭐예요?
조심하세요. 아니 여기 셸리방에 댄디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오, 빨리 도망 도망 도망.
아니, 아스트로 세계가 돼가지고 댄디가 단단히 화가 난 것 같은데요?
아, 그 저 주인공급 캐릭터 보고 싶다 이러더니 갑자기 <laughs> 댄디가 아, 바로 나오는데 너무 무섭죠?
바로 나와주죠?
파란 댄디?
와, 댄디 진짜 거대하고 눈이 좀 이상했어요.
맞아요. 어, 어쨌든 겨우 살았거든요.
친구들이 꽤 많이 없어진 것 같죠?
<laughs> 조금 남았습니다.
<laughs> 우와!
어, 뭐야?
무한 아이템을 뭔가 생성할 수 있나 봐요.
어? 이거 못 참지. 무한 아이템 한번 해봅시다.
오, 재밌겠다.
무한 아이템 주세요. 영 점 일 퍼센트의 확률. 과연 아무 일도 안 했고요.
일어나지 않았고요. <laughs>
아, 체력할걸.
아니면은 게임 나가면 아이템이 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 그죠 그죠. 오, 페블!
우와! 아니, 이거 주인공이 엄청 많이 나오네?
어? 페블은 페블은 그냥 페블이네요. 그죠?
그러네요. 그냥 페블이고 귀엽네요.
페블은 그냥 페블.
어, 댄디 또 있어. 댄디 또 있어.
어, 댄디 조, 댄디 조심.
<laughs> 아, 자기 애완동물도 데려왔네.
아, 그러네요. 둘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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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둘이 같이 나오니까 너무 무시무시한데요?
근데 이, 이 아스트로는 진짜 댄디처럼 좀 되게 긴장되고 어렵습니다.
맞아요. 그냥 좀 사람이 많아가지고 금방금방 깨져서 그렇지 진짜 어려운데?
많아서 그렇지 막 사 층에, 그죠? 사 층에 댄디 나오고.
<laughs> 오 층에선 댄디랑 페블 나오고.
그, 그니까요. 쉽지 않습니다. 어? 이번에 육 층인데, 오!
아, 이게 진짜 정전인가 보다. 어머, 어머, 스프라우트.
정전 플러스 스프라우트.
아니, 주인공이 너무 많이 나와.
아, 그러니까 이거 무조건 주인공이 있어요.
<laughs>
걱정 안 해도 됩니다.
그죠, 그죠?
주인공 보고 싶으신 분들. 오, 파피! 파피가 더 무서워.
파피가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아, 그죠? 이게 진짜 정전이네요. 원래 맵이 좀 어두워요.
맞아요. 어, 하지만 착착 잘 붙이고 있거든요.
오, 있다. 여기 둘이. 이거 봐요.
아니, 파피가 너무 무서워.
왜, 왜 눈이 막 파래? 파피가, <laughs> 파피가 눈이 막 파랗고, 오, 스프라우트랑 막 같이 있으니까 무섭습니다.
어머, 저 십일 층에 왔는데 지금 새로운 트위스티드 셸리가 있거든요?
어, 뭐야. 눈이 왜 이렇게 귀여워.
눈이 뭔가 반짝반짝거리는 것 같은데? 여기 달 모양도 있고.
근데 옆에 왜 가만히 있죠?
그니까요.
뭐야, 지나간다.
그냥 가는데?
저, <laughs> 초식동물인가봐요.
<laughs> 공격을 안 하는데요? 그런가 봐. 그냥 여기 벽에서 아, 어떡해, 울 거야.
가만히 있어요.
울고 있는데?
그니까요. 아니, 오, 아하!
누가 셸리 왕따 시켰나봐. <laughs>
방심시키다가 저 한 번 물렸습니다.
아니, 근데 반대쪽 눈 좀 이상한데?
그래요?
일단 쫓아가서 한번 가볼게요.
뭐지? 오, 조심해, 조심해.
엄마야! 여기 이거 봐요. 눈이 좀 이상해.
어, 그러네. 반짝반짝한데요?
<laughs> 인사한다, 인사.
오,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인사 잘하죠?
<laughs> 재밌음.
<laughs> 그럼 셸리야, 여기 잘 있어. 우린 가볼게. 울지 마.
안녕.
여기까지 아스트로의 은하에서 게임을 해봤는데요. 저는 이꼬르를 열심히 모아가지고 야타까지 샀거든요.
어, 저는 투두를 샀고요. 캐릭터들이 많이 바뀌어가지고 재밌죠?
트위스티드도 바뀔 줄 몰랐는데 댄디가 진짜 무서웠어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